입니다. 이번 돌연변이원은 천상의 쟁탈전 맵 어둠의 창이라는 돌연변이원이고, 정화광선, 그 카락스의 정화광선과 같은데 계속 스완의 정화광선이라는 개소리 했었는데 정화광선 업그레이드 안 한 버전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느리게 움직이고 십 분 간격으로 하나씩 늘어나는 정화광선이 맵에 돌아다니게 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멀티까지는 안 들어오는데 그래도 느리지만 데미지는 있기 때문에 저렇게 기지에서 시작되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좀 거슬릴 수 있어요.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그리고 궤도폭격, <clears throat> 빨간색 원으로 궤도폭격 워 지점이 지정이 되고, 어, 바로, 바로가 아니고 시간이 좀 지나면 떨어지게 되는데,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음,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 대신 대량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해당 지점을 거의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그 감속장, 감속장인데 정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군주를
말은, 말이 감속, 감속장이지 아군 유닛이 들어가면 멈추게 되고 영웅 유닛이 들어가면 느려지게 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 지금 조합은 레이너와 케리건으로 어, 인게임 십 분 컷을 해보려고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레이너가 시야를 확보를 해주고 케리건이 그거를 맞춰서 supporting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빠르게 lair 올려주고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일단 최적화 방법으로는 overlord를 생산하지 않고 바로 가스를 올린 다음 일꾼을 십사에 맞추고 그 다음 드론, overlord를 생산, 그 다음에 드론 한 마리와 산란못을 지어주고 인구를 좀 더 짠 다음에 추출장 바로 지어주고요.
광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둘 다 올렸죠? 그 다음에 드론을 계속 늘려주면서 이렇게 진화장까지 올려주시면 기본적인 케리건 초반 최적화인데, 어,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케리건이 나오기 전에 하이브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락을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진화장을 두 개 지어서 후반을 도모할 수 있는데 두 개를 짓지 않고 하나만 지어서 케리건 업그레이드만 할 겁니다. 하이브로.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오십 초 남았는데 지금 이게 들어가고 있죠? 그럼 케리건이 나오면 거의 바로 군락이 완성이 되겠죠?
대군주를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overlord를 이쪽으로 보내면 이쪽으로 궤도 폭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구 막히는 현상을 겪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가스가 모이면 모이는 대로 원래 나이더스 웜을 먼저 올리시는 게 좀 더 좋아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 업그레이드보다.
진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딱 올려주고 이거를 이 번으로, 이거는 습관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내가 돌아왔다.
케리건 <clears throat> 공세 막으러 가줍시다.
베스핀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음, 좀 안 좋은데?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터지겠는데? 프로토스네요.
이대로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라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일단 조금 밀었죠?
목표를 확인했다. 차지해볼까? 싸움이 시작된다. 자원을 고갈시켰다.
아씨, 자원을 먼저 켰어야 되는데 실수했죠. 자원을 먼저 켜셔야 이게 먹어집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저거를 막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저렇게 실패할 경우에는 아몬이 뺏어갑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업그레이드를 마저 해주고 해처리를 하나 더 지어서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프다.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케리건 집어넣어주고요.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시간 되면 바로 저쪽으로 하나 보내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가스가 되면 다시 나이더 스웜 또 늘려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싶은 말씀 저기 은폐 유닛을 사용한 건 우리에게 나 탐지기가 필요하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 쉣. 좀 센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만큼 진화 완료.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케리건이 죽으면 안 되는데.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구 분컷 안 되겠는데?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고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니, 저글링이 죽이면 안 되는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단이다.
경매 가방 늘려주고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인게임 십 분은 좀 힘들겠죠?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군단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고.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말해. 답이 필요해. 말해봐라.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여긴 순조롭게 확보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대답.
더 오래 걸렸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나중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서 말해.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동화가 준비되었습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아니, what the f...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목표를 확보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먹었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어서 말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다 막을 수 있습니다.
대담하게.
레이너가 떨구는 데에 맞춰서 오메가 벌레를 계속 소환하면서 케리건으로 몸빵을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공세를, 공세와 메인 병력을 거의 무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면 완료가 되죠. 프로토스가 제일 어렵네요.